이상하게 외국만 나오면 생각나는 음식이 있다. 짜장면, 짬뽕 같은 중국집 음식. 그런데 짜장면 하나 먹자고 다운타운에 가자니 간 김에 먹고 싶은 짜장면, 짬뽕, 탕수육 다 먹고 싶은데 내가 먹방 유튜버도 아니고 그 양을 다 먹을 수도 없고 식당에 혼자 앉아 민망하게 다 시켜놓고 먹을 용기도 없고 해서 집에서 만들어 먹는다. 한국처럼 배달이 되었으면 짬짜면에 탕수육 소자로 시켰을 텐데 말이다. 생각해보면 내 유학생 시절에는 유튜브라는 게 없었다. 그러다가 한 10년 전쯤인가? 어떤 여자분의 요리 컨텐츠 채널에서 스테인레스 후라이팬 달라붙지 않게 사용하는 법에 대한 영상을 보고 아, 이런 것도 알려주네? 신기해하면서도 무심히 그냥 지나쳤다.
이게 중국집의 짜장면, 짜장밥 맛하고 똑같기보다는 왜 어렸을 때 수학여행 가잖아요. 그러면은 식당에서 단체 급식 나오잖아요. 그럴 때 짜장밥, 그때 먹었던 맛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
지금은 유튜브를 통해 어떻게 식비 절약을 하고, 어떻게 장보고 소분하고, 어떻게 요리하는지 배울 기회가 있기 때문에 꼭 요리 학원에 가지 않더라도 집에서 중국집 요리도 해먹고 산다. 먹고 싶은 음식이 생겨서 중국마트에 장을 보러 갔다.
68센트? 59센트.
한 번은 친구를 초대해 한국 음식을 대접한 적이 있다. 먹고 싶은 한국 음식이 뭐냐고 물으니 육전이란다. 한 번도 먹어본 적도 들어본 적도 없는 육전을 먹고 싶다 하길래 만들기 어려운 음식인 줄 알았다. 외국에서 먹고 싶은 한국 음식은 그리 거창한 음식들이 아니다. 분식이나 중식 또는 어렸을 때 엄마가 해줬던 집반찬들, 찌개류들이다.
한국 가면 잘 먹지도 않은 김치도 희한하게 여기서는 먹고 싶다. 한국 식재료를 살 수 있는 마켓이 가까이 있음에, 그리고 먹고 살 만큼 요리를 할 줄 안다는 사실에 감사하다.